서울 노원구, 이곳에선 매일 수상한 보따리를 들고 다니는 남성이 보인다고 합니다. 이미 유명한 듯 곳곳에서 목격담이 들려오는데요.
책을 끌고 댕겨 또. 그 양반 니 아까 같은 거.
많이 가지고 다니세요. 책을 막 그냥 가방끈이 끊어지도록.
수소문 끝에 수상한 소문의 근원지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남자의 집으로 향한 제작진, 과연 그를 만날 수 있을까? 현관에 쌓인 물건들부터 심상치 않습니다. 기약 없는 기다림이 시작되고 1시간 남짓 지났을까. 그때 수레를 끌고 나타난 한 남성이 파란 대문으로 향합니다. 듣던 대로 양손 가득 책을 들고 집으로 들어가는데요. 도대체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 직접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뭐 이렇게 많이 들고 들어가시길래 항상 뭐 이렇게 많이 들고 가신다고 해서.
책이죠, 책.
예?
모든 게 책이에요, 여기는.
거기 안에 들어가서 좀 구경
저렇게 많이요?
오케이, 오케이.
좀 해도 될까요?
책을 밟고 들으셔야 돼요. 여기 딱 신발 벗었다 그러면 책을 밟으셔.
아.
집 안으로 들어가자 믿기 힘든 광경이 펼쳐졌는데요.
어떻게 정리할 방법도 없고 이렇게 지저분하게 사니까 그대로 그냥.
온 집안을 가득 채운 책. 발 디딜 틈조차 보이지 않을 정도로 바닥까지 책으로 점령당했는데요. 이 집에 있는 거라곤 오직 책뿐입니다. 책장에 들어가지 못한 책들이 온 바닥과 벽에 쌓여있는 상황. 이게 대체 몇 권인지 가늠조차 되지 않는데요. 심지어 보이는 게 다가 아닌 듯합니다.
책 밟고 올라가도 되나요?
책장 너머 보이지 않는 곳까지 책이 가득했습니다. 책을 밟지 않고는 한 걸음 떼기도 어려웠는데요.
책들이 쌓이면 돼요.
저 뒤에도요.
여기도 있네. 와.
다른 방도 마찬가지. 원래 안방이었다던 이곳 역시 오로지 책을 위한 공간으로 변해 있습니다.
이게 책이 거의 한 몇 권 정도 될까요?
지금 하면 적어도 한 5만 권이 넘을 거예요. 돈으로 따지는 게 제일 정확 한 10억 돼요. 7, 8년 전? 7, 8년 전부터 급격히 늘어나죠.
무려 10억 원어치, 5만 권이면 평생을 읽어도 다 못 읽을 것 같은데요. 놀라운 건 이 많은 책 중에서 읽지 않은 책이 한 권도 없다는 겁니다.
하루에 보통 내가 읽는 게 한 총 토탈에서 한 5시간 정도.
그래요?
몇백 권 위치가 이미 벌써 변했잖아요. 1000권이면 보통 저기에서 한 여기까지.
하루에 1,000권을 읽는다고요? 그게 가능한 건가요?
이 책을 다 읽으신 거예요?
다 읽지는 않지만 내 방식으로 읽죠.
To the executive level.
책 읽는 방식이 따로 있다고요.
Think about how others in your company as you work through the halls or arrive at meeting.
의심하는 제작진을 위해 직접 시범을 보이는 할아버지. 그런데 책을 읽는 모습이 조금 남다릅니다.
Men are from Mars, women are from Venus.
책을 펴고 한 문장을 읽는가 싶더니 곧바로 덮어버리는데요.
Fluctuate like a wave.
다음 책도 마찬가지.
Choice, it may be time to consult a professional.
그렇게 여러 권을 반복하는데 이게 할아버지만의 독서 비법이라고요.
The elephant in the room. 한 문장 읽고 책을, 한 문장 읽고 책을 갖다 놓고. 그때 나는 수많은 책이 많으니까 나는 내 식으로 읽어야지.
게다가 책의 대부분은 영어로 된 원서인데요. 고작 한 줄 읽고 덮는 독서법으로 책 내용을 모두 이해할 수 있을까요?
트럼프 책이라는 거 어떻게 하셨어요? 뒷모습만 봐도 아세요?
책갈피만 보면 되게 알지.
어떤 책인지요?
그렇지. 트럼프가 이제 막 한참 옛날에 일어날 때 그때 이제 나온 책이지.
마케팅.
이건 뭔가요?
How to Lead잖아. 지금 전 세계 최고의 경영자 빌 게이츠도 있잖아. 최고의 경영자들이 그 사람들이 경영을 하는 철학에 대한 책이야. 이거는 전 세계 뛰어난 사람들의 타이탄이 아주 뛰어난 거물급 그 사람들의 경영이나 인생을 살면서 뭔 남하고 무엇을 틀리게 살고 있는가.
또 다른 놀라운 점은 엉망인 것 같은 방에도 나름의 질서가 있다는 겁니다.
<laughs>
분야별로 철저하게 분리가 돼 있는 건데요. 하지만 많아도 너무 많은 책, 생활용품이 있어야 할 곳마다 책들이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가스레인지도 이 책이 많으니까 가스를 못 쓰고.
와, 부엌에도.
이 정도면 일상생활이 힘들어 보일 정도인데요. 문득 떠오르는 모습이 있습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쉽게 버리지 못하는 저장강박증. 혹시 책집도 그런 건 아닐까 걱정이 앞섰는데요.
수집벽 같은 경우는 비교적 정리정돈이 잘 되어져 있고 계속 뭔가 모으고 있구나라는 느낌이 드는 이런 상황입니다. 수집벽이라고 하는 거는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수집을 지나치게 많이 수집을 하게 되어져서 이 경우는 저장강박증이라기보다는 수집벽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책을 실제로 읽고 나름의 질서도 있어서 저장 강박증까지는 아니라는 전문가의 의견.
네.
볼 책들인데 밟고 다니느라고 지금
잠시 후 바다에서 책을 골라내기 시작하는데요. 가방 한가득 책을 챙겨 들고 외출에 나선 할아버지, 무게도 만만치 않을 텐데.
뭐 하시게요?
아니, 책을 도대체 몇 권을 가지고 가시는 거예요?
이 정도 뭐 한 20, 30, 한 30권 되겠는데?
인근 공원에 자리를 잡는 할아버지.
이렇게 책을 버리는 재미가 있어.
운동도 할 겸 종종 밖으로 나와 야외 독서를 즐긴다고 합니다.
이게 책을 안 보는 사람 load of friends on the driving tour and that killed your mother in jail.
밖에서도 할아버지의 독서 방법은 변함이 없는데요. 책 한 권당 한 문장씩 읽기. 이런 독서법을 처음 보는 사람들은 그 모습이 그저 신기하기만 하답니다.
한 줄 읽고 마시네. 저 어르신은 저 책을 한 문장을 읽어도 본인께서 다 이해를 하시는 것 같은데 뭐 재밌으신 것 같은데 뭐.
책 읽기에 푹 빠진 할아버지, 그렇게 수십 권의 책이 덮였습니다. 이런 할아버지를 오랫동안 지켜본 지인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2000년도에. 그래서 제가 최종 고졸 학력으로 영어를 마스터한 문성열 이렇게 해가지고 인터뷰를 했거든요.
무려 23년 전 기사에서도 학력의 한계를 뛰어넘은 책사랑은 단연 돋보였습니다.
대형 서점에서 영어 그 원서를 가장 많이 구매하는 VVIP 고객으로 특별 분류를 하더라고요.
시간이 흐를수록 책은 더 많아졌고 이젠 온 집안이 책으로 가득 찼습니다.
To success and how you can overcome them.
아무리 책이 좋아도 어쩌다 이렇게 많은 책과 살게 된 걸까요?
Humans after the island. 그러니까 한 10년 전에 이게 잘못되니까 이게 모든 재산이 다 날아가게 되니까 그때부터 뭐 다 뿔뿔이 헤어지게 되더라고. 그 망할 때 재산 평가 금액이 한 40억이었는데
과거 은퇴 후 여러 채의 건물을 소유하며 부유한 생활을 했던 할아버지. 하지만 임대 사업은 실패하고 말았는데요. 그 당시 독서가 유일한 버팀목이었다고 합니다. 특히 학창시절 영문학도를 꿈꿨을 정도로 영어 공부를 좋아했기에 수만 권의 영어책과 함께 살아온 겁니다.
살아보니까 이 책 때문에 나는 사는 거고 인생이 변했죠. 인생이 보는 면이 완전히 틀려지죠. Too much command.
책을 읽으며 인생이 180도 달라졌다는 할아버지.
The 100 simple fluctuate like a wave.
독서는 이제 일상이 됐습니다. 할아버지에겐 꿈이 하나 있는데요.
Harvard Business Review on Managing. 이거를 누군가가 읽을 수 있는 사람들한테 다 내놓겠다. 누구든지 와서 볼 수 있게. 그런 게 내 꿈이죠.
힘들 때 받았던 온정을 나누고 싶다는 할아버지. 앞으로도 건강하게 책과 함께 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미스터리 M이었습니다.